삼 단원 확률의 뜻과 활용 레벨 일 문제들을 설명하기로 할게. 음. 이제 확률의 뜻과 활용 그랬는데 수학적 확률, 음, 전체 경우의 수분의 부분의 경우의 수, 거기다가 이제 어, 덧셈 정리와 여사건. 예, 확률의 덧셈 정리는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한 다음에 교집합의 확률을 뺀다, 그런 내용이고, 여사건, 어, 직접 구하기 복잡할 때는 전체에서 특정한 사건의 확률을 빼는 것도 방법이다. 그런 내용이 주된 내용이 되겠다. 자, 그럼 이제 일 번부터 보자. A하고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다. 이렇게 돼 있다. 배반 사건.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은 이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어. 그때 이제 구해야 되는 부분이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그럼 이거는 이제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했을 때 이 바깥쪽에 있는 부분의 확률이 무엇이냐 그런 거죠. 그럼 이 A하고 B가 지금 서로 배반 사건이니까 바깥쪽에 있는 부분의 확률이라는 것은 일에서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한 값을 빼가지고 구해주면 되겠다. 그거죠. 그래서 일에서 팔분의 삼을 빼니까 팔분의 오를 답으로 골라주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보자. 흰 공 다섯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상태인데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 한꺼번에 세 개를 꺼낸다. 그러니까 분모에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전체 아홉 개의 공 중에서 동시에 세 개를 꺼낸다. 구 combination 삼이 분모에 들어가면 되겠다. 그럼 분자는 흰 공은 두 개, 검은 공은 하나지? 그래서 흰 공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서 동시에 검은 공 네 개 중에서 한 개를 뽑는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수학적 확률, 전체 경우의 수, 특정한 사건의 경우의 수, 이렇게 처리가 되겠어. 음. 자, 그럼 이제 이번엔 삼 번을 볼까? 한 개의 동전을 네 번을 던진다. 근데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오거나 앞면이 연속해서 두 번 이상 나온다. 어, 나오거나, 그래서 사건 A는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온다.
그걸 사건 A라고 정하기로 하고, 연속하여 두 번 이상 나온다. 이거를 사건 B라고 하자. 어, 그럼 이제 이거를 계산할 때는 A 합사건 B의 확률을 구하라는 것이지. 그래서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하는데 교집합의 확률을 빼줘야 돼. 자, 그럼 이제 일일이 이렇게 확률로 계산해도 되겠지만 이것도 방법이 되겠다. 뭐냐면 전체 경우의 사건의 수로 나눈다 했을 때, 어? 사건 A의 경우의 수와 사건 B의 경우의 수 마이너스 A 교집합 B의 경우의 수. 어, 이렇게도 이제 방법이 되겠다. 음. 자, 그럼 이제 음, 아, 확률을 이렇게 구하는 걸로. 아, 아, 이거는 생략하고 다시. <laughs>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제 해볼게. 어, 그러면 이제 사건 A의 확률. 어, 네 번 중에서 세 번 이상이다. 그러니까 네 번 중에서 세 번 앞면이 나오는 확률은 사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삼 제곱 이분의 일. 이게 세 번 나올 확률이고, 네 번 중에서 네 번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어, 이거를 계산해 주면 돼. 그래서 십육분의 오. 이게 이제 사건 A의 확률이 돼. 그럼 사건 B의 확률. 어, 사건 B는 앞면이 연속해서 두 번 이상 나온다 그거죠. 네 번을 시행하는데 앞면이 연속해서 두 번 이상. 그럼 연속해서 두 번 나오는 경우, 연속해서 세 번 나오는 경우. 아, H라고 적은 게 앞면이라는 표시가 되겠다. 그럼 연, 네 번 연속 다 앞면이 나오는 확률. 어, 이거를 보고서 확률을 계산해 보면 돼. 그러니까 지금 이 A, 앞면이 두 번이면 뒷면이 두 번이잖아. 그래서 요때 확률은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의 제곱. 앞면이 두 번, 뒷면이 두 번. 근데 하나, 둘, 셋 곱하기 삼.
그래서 요때 확률은 십육분의 삼으로 구해지고, 자, 세 번, 앞면이 세 번 연속. 일단 H가 세 번에 뒷면이 한 번이면은 이분의 일의 삼 제곱 이분의 일인데요. 경우의 수가 두 번이 되고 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십육분의 이. 그리고 네 번 다 앞면이 나오는 거는 이분의 일의 사 제곱 십육분의 일로 계산해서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이, 십육분의 일을 더해가지고 십육분의 육, 그러니까 팔분의 삼으로 구하게 된다. 자, 그럼 이제 필요한 게 A 교집합 B의 확률도 필요하죠. 이게 이제 사건 B야. 그럼 이 중에서 사건 A에도 해당되는 거. 그러니까 앞면이 세 번 이상이다. 그러면은 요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집합의 확률은 십육분의 이하고 십육분의 일을 더한 <coughs> 음, 십육분의 삼이 되겠어. 그래서 이제 결국 정답을 구할 때는 십육분의 오 플러스 팔분의 삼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 이렇게 하면 삼 번 답을 네, 마무리해 볼 수가 있겠다. 음. 어, 이번에는 이제 사 번 문제를 보자. 두 학생 A, B를 포함한 여섯 명의 학생이 한 차례씩, 한 번씩 차례대로 발표하려고 한다. 여섯 명의 발표 순서를 정하려고 하는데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한 명이 발표한다. 어, 그럼 이거는 일에서 A하고 B가 이웃하는 배열, 이 확률을 빼는 걸로 처리하면 더 간편하겠죠. 어. 그래서 여, A, B를 포함해서 여섯 명이니까 전체 학생 수가 여섯 명, 육 팩토리얼. 그 다음에 A하고 B가 이웃한다. 그럼 A, B를 한 묶음으로 했을 때 나머지 네 명의 학생이 더 있는 거잖아. 그래서 다섯 개의 자리를 바꾸니까 육 팩토리얼. A하고 B의 자리를 바꾸니까 이 팩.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해주면은 필요한 답을 얻을 수가 있겠어.
자, 이번에는 오 번 십에서부터 구십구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선택한 수가 이의 배수이거나 십의 자릿수가 팔의 약수다. 음. 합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게 되겠다. 그래서 사건 A를 선택한 수가 이의 배수가 된다. 이렇게 정하기로 하고, 사건 B는 십의 자릿수가 팔의 약수다. 그럼 사건 A의 경우의 수를 구해보기로 할까? 어, 이의 배수. 어, 그러니까 이제 두 자릿수를 만드는 건데 끝이 영, 이, 사, 육, 팔로 끝나면 이의 배수가 돼. 그래서 일의 자릿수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다섯 가지 숫자가 있는 거고, 십의 자리는 이건 십에서부터 구십구까지니까 십의 자리는 아홉 가지 숫자가 오는 게 가능한 거지. 그래서 이 둘을 곱해서 마흔다섯 가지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사건 B의 경우의 수는 십의 자리 수가 팔의 약수이다. 팔의 약수면은 일, 이, 사, 팔 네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일의 자리는 어때? 일의 자리는 영에서부터 구까지 열 가지의 숫자 뭐가 오든 상관이 없어. 그래서 B의 경우의 수는 사십 개. 근데 이때 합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교집합의 확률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교집합이면 어때? 십의 자리는 네 가지 일, 이, 사, 팔이 오고 일의 자리는 다섯 가지 영, 이, 사, 육, 팔이니까 이번에는 교집합은 사 곱하기 오 해가지고 이십 개라고 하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 십에서부터 구십구까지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 그러니까 구십구까지면은 구십 개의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사십오하고 사십은 더하고 이십은 빼서 답을 구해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음.